아, 여러분들, 아니, 또 뭔 일이 있어갖고 이 일 동안 영상을 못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곧 이번 주에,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이나 영상이 또 올라갈라나 싶네요. 아, 왜 그러냐면 제가 어디를 가, 가야, 갔다 와야 돼서. 아무튼 오늘은, 음, 리코 이십 랭크까지 한번 찍어볼 겁니다. 핫존, 핫존에서. 아, 그리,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브롤스타즈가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바로바로 공개를 못 시켜드릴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트로피 제한은 만입니다, 만. 많이 들어와 주세요. 으악, 으악. 아니, 왜 다, 다 근거리가 아니야. 다, 다 이런, 우와. 겁나 세다. 다 죽여버려! 커트! 카트! 카트, 카트. 뭐, 민재다, 민재. 으악. 문, 문제다, 문제. 문제야, 문제, 문제야, 민재, 문제야, 민재. 문민재. 문제야, 문제. 문제야, 민재. 문제야, 문제. 자꾸 떨리. 문제야, 문제, 문제야. 싹 긁어주고. 문, 민재야. 문제야, 무빙. 서서서, 서서서서. 안돼, 끄악. 컷. 까뜨. 아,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는데요? 땅. 나 오늘 폼 미쳤다. 리코 이십 랭크까지. 안 돼. 긁어버려. 와우. 안 돼, 피해, 피해, 무빙. 문제야. 끄악! 구십구! 악! 이거 막는 거 아니야, 계속? 아, 매드 무비. 어. 최대 피. 아, 언더독 맛있고. 아! 음, 따로 가줍시다. 레뜨비. 문제야, 문제야, 문제. 자꾸 떨리는 게 문제야.
아, 음, 음. 아, 잠깐만. 음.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하하. 빠바바바. 아, 아포. 아파요. 바로, 바로. 따다다다. 편집. 아! 그렇지, 컷. 두 명. 두 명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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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염. 컷 뚜염. 컷 뚜염. 수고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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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딱 일자로 싹 긁으면 멋있는데요. 인정합니까? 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으악, 죽었다. 하차, 하이프 차지. 오, 안 맞네? 하이퍼 차지. 피했다, 무빙. 태국장, 컷. 태국장. 어, 피했네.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안 돼요, 잠깐. 제가 매드 무비 한번. 그렇지. 으악. 안 돼, 막아, 엠즈, 엠즈 막아야 돼. 으악. 졌습니다, 이 판은. 와우. 아끼, 졌지만, 이긴? 졌지만 이긴. 졌지만 이긴 뭔가요, 이건? 졌지만 이긴 매드 무비 온. 밤야, 빰빠빠바밤. 뜨드. 어, 잠깐만. 가끔이 저희 팀이 더 잘할 거라고 믿어요, 전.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음, 무빙.
저희, 저희 팀이 더 잘하겠죠? 저희 팀이 더 잘하겠죠? 저희 팀이 더 잘할 거라 믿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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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벽 잘 부쉈다. 얼마나. 오케이. 아, 가자. 아, 잠깐만. 어, 그렇지. 이번 스타 플레이어는 프랑크. 딱 긁기가 좋은, 다. 각도. 긁기 각도가 딱 좋아. 음, 각도가 딱 좋았다람디. 아니야, 그랬었나. 아하하하, 넌 내게 있어. 어, 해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회복하면서, 들어가면서, 회복하면서. 그렇지. 한 명, 한 명, 한 명 컷. 이지, 이지. 앙. 프랑크. 바로, 바로 다시 렛츠비. 기다렸던 너. 음, 끈적끈적. 우리 팀 콜트 스파이크, 상대팀 비비 베리 메이지. 팅팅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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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팅팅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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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팅. 아파. 팅팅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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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팅. 피했다. 팅팅팅 팅팅 팅팅팅 팅팅팅 팅팅 팅팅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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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팅
Now you see how it's done.
팅팅팅. 아, 깨. 한번 어, 딱 그 국는 그도가 나왔는데. 팅팅팅팅팅팅팅팅팅 깐족깐족. 어, 메이지, 메이지 안 되죠? 메이지 안 되죠? 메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메이지. 메이지 안 돼. 얼마나 메이지 깐족거렸으면 내가 화내. 깐족거려! 깐족거려! 뭐야? 안 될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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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 아쉽네. 아, 이십 랭크는 도저히 못 찍겠네요. 어, 뭐를 찍으면 좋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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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하면 될까요? 한번 행크를 여기서 써봅시다. 이십 랭크는 도저히 못 찍겠고, 한번 행크를 해봅시다, 그냥. 제가 행크를 엄청 못 써요. 제가 진짜 행크를 엄청 못 쓰거든요. 제가 얼마나 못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신화의 실력인데 얼마나 행크를 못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저는 재미로 하는 겁니다. 진짜 막 이렇게 하면 무한해 보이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봐봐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막 누르면 무한해 보여. 바로 돼요, 바로. 봐봐요. 바로, 바로, 아, 컷! 이러면, 이러면 봐봐요. 이러면 무한해 보여요. 봐봐요. 이런, 이런 버그가 있어. 아직도 이게 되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이거 누르면은 공격돼요. 공격돼요. 공격. 공격. 어, 회복. 빵. 그럼 제가 빵빵만 빵. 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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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바로 이, 이게 행크. 여러분들, 행크 못 쓰시면 이렇게 쓰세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회복하면서, 회복하면서. 행크의 버그. 행크, 행크 버그, 행크. 행크 버그. 행크, 행크 버그 봐봐요. 행크 무한, 무한해모, 무한해모. 끝.
잠깐만요. 제가 여러분들이 안젤로도 똑같잖아요. 그럼 안젤로도 가능하나 물어보시죠? 제가 안젤로를 한번 훈련장에서 비교해볼게요. 안젤로 나가는 속도 좀 뭔가 delay가 있죠? 뭔가 좀 에모 소리 느끼죠? 여러분들 에모 소리 들리시죠? 봐봐요. 하트크도 에모 소리. 봐봐요. 그럼 행크. 안젤로 이 정도였습니다. 행크 봐, 보여드릴게요. 행크, 행크. 행크의 버그. 붙어서, 어, 빵, 뭔가 delay가 없죠. 이렇게 누르면 계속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봐봐요. 봐봐. 아이고, 봐봐요. 해, delay가 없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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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delay 없습니다. 아, delay 없는 행크. 여러분들 모두 깜빡.